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주간 둘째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브라더 켄트가 계속 오는데요. 참 감사하죠. 어, 서로 language는 틀리지만 우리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어, 오늘 나눌 말씀은 어, 갈라디아서 육 장인데요. 어, 십일 절부터 십사 절부터 같이 읽죠. 갈라디아서 육 장 자막을 보셔도 좋고요. 십사 절부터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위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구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십팔 절, 십팔 절 없나요? 네. 십팔 절 제가 읽을게요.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예수님은 이 땅에 남기신 흔적이 많이 있으시죠. 근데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남긴 그 흔적이 있습니다. 지워질 수 없는 흔적이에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흔적을 얘기한다면 빈 무덤을 알 수 있습니다. 지울 수 없는 흔적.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흔적을 이야기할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받았던 고난의 흔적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흔적을 제자들에게도 보여주셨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친히 당신의 옆구리를, 창자국 난 옆구리를 도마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손에 못자국이 나 있는 것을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그 흔적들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 흔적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 예수님의 흔적, 바로 자기를 구원하신, 생명 바쳐 구원해 주신 그 흔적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어떤 것보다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라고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멋있어지고 나의 삶이 고상해지고 하는 거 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는 죄송하지만 그 시대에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아름답지 않습니다. 고상하지 않습니다. 저주받은 자들이 져야 되는 그 십자가를 누가 아름답게 만들겠습니까? 그냥 나무의 형틀에 있는 그 십자가예요. 그러나 정말 아름다운 것은 거기에 달리시는 그분이시다.
음.
결국은 보여지는 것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늘 바울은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나는 정말 산헤드린의 공인이었고 언어에도 능통한 사람이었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내가 자랑하고자 하면 내가 고난받았던 것들을 얼마나 자랑할 수 있는지 모른다. 정말 나는 죽다가도 살아났고 복음을 전하다가 상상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결코 바울은 그것으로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자랑하는 건 뭡니까? 갈라디아 교회라는 그 교회에 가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이유, 결국 십자가만을 바라보게 했다는 거죠.
아멘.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 안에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끝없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기 안에 이러한 흔적이 있다고 확실하게 다시 갈라디아의 교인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당신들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율법이 당신들의 자랑이 됩니까? 아니면은 어떤 할례가 당신들의 자랑이 됩니까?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지켜야 되는 것이 있다 그래도 그것은 십자가의 흔적같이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여러분, 아무리 나를 아름답게 보이려고 그러고 고상하게 보이려고 그러고 멋있게 보이려고 그러고 교회가 멋있는 프로그램과 아무리 멋있게 해도 거기에 십자가의 은혜가 흔적이 없다면 그것은 다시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요, 바울은 그것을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에 다메섹 도상에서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 바쳐 자기의 모든 것들을, 육적인 것들을 다 내려놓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그는 자랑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순절 이 고난주간을 지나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이 흔적이라는 것, 예수의 흔적, 그 시대에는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마치 어떤 뜻이냐면요, 노예가, 종이 주인에게 속해 있을 때 불도장을 받는 것입니다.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불도장. 이 종은, 이 노예는 이제 이러이런 주인에게 속했습니다 하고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불도장을 찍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흔적을 내가 지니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이 땅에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다.
아멘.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십사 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봅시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위하여 그러리라. 아멘. 바울은 오직 자랑할 수 있는 것, 내 안에 나를 종삼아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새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에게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라는 이 진리를 다시 갈라디아 교회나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헬라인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미련한 것이요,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 되겠죠. 왜요? 헬라인들은 철학과 여러 가지 지식을 가지고 고상한 척하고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십자가가 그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무식한 거예요.
어떻게 십자가를 내 삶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십자가에다가 내가 나의 인생을 걸 수 있을까? 유대인들은 뭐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하여 돌아가셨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꺼리낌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라고 하고 결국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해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 땅에 믿는 우리들에게는 십자가가 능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세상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결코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때에는 모든 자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디를 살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이 내 안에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나에게 있는 예수의 흔적, 여러분 이 흔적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찬양을 할 때나 우리가 기도할 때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나 어디에 있든지 간에 누구와 함께 대화를 할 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의 자랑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좀 부족하더라도 뭔가 좀 모자른 것 같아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만 우리 안에 살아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더 이상 우리는 우리 안에 믿고 따라가야 될 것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마지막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죠. It is finished. 모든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계획을 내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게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모든 것을 다 챕터 일 장을 다 마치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 종의 신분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어떤 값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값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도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그럴 때 더 이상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예수의 흔적을 가진 이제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흔적을 자랑하며 전하는 우리 어거스타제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님께서 십자가의 흔적을 허락해 주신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오늘 동일하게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아멘.
내 옆에 난 이 창자국을 보아라. 내 손에 나 있는 이 못자국을 보아라. 이것이 너를 구원하시, 구원하기 위한 나의 생명의 역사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며 이것이 나의 진정한 흔적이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 내미시는 그분의 손에 그 사랑의 흔적에 우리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도 그 주님의 흔적에 의해서 사도 바울의 그 말씀하는 십자가만을 가지고 나가는 흔적을 바라보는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하루가 내 안에 다른 어떤 흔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만을 가지고 나가는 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오늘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나를 구원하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오늘도 내가 가는 곳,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십자가의 흔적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 주님이 아십니다. 십자가의 은혜만큼 우리 안에 아름답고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는 줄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간절한 신앙의 이 흔적들을 보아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위대한 성실하신. 아침.